자, 일단 증시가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데요. 어, 역시 트럼프 트레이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트럼프 당선 이후에 어떤 주식들이 지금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지 공통점들 위주로 한번 묶어서 얘기해보면, 아, 앞으로 사 년 동안 또 트럼프 이 기 때 어떤 주식들을 포트폴리오에 주로 담아야 될까, 이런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역사상 가장 규제 완화적인 정부가 될 것이냐, 기대감만으로 끝날 것이냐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자, 오늘은 종목 얘기가 많습니다. 지금 좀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같이 정리해 볼 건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대형주 먼저 보여드릴게요. 트럼프 당선 이후로 십일월 오일 트럼프 당선 확정 이후로 주목받은 대형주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있는 종목 중에서 제가 한 열 개 정도 추렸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일단 오른쪽에 키워드 정리해놨지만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도 있는 트럼프 최대 테마주 중에 하나인 엑손, 이런 거는 경찰 보안용품, 범인들 잡을 때 테이저건 같은 거 만드는 걸로 유명한 엑손. 미국에 있는 경찰이 이 업체한테 아예 의뢰한다고 말씀드렸죠. 당선 이후에만 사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 불법 이민자들 싹 추방하고 막 감옥에도 가두고 범죄자들도 진압하고 경찰 예산도 증가시킨다 그랬는데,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는데 기억나시죠? 그래서 고수혜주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트럼프 테마주에 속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실적도 좋은 주식이고요. 그래서 올해 많이 오르고 있는 당선 이후에 급등했고, 역시 명실상부 테슬라 사십 퍼센트, 올해 수익률 사십일 점 구 퍼센트인데 트럼프 당선 이후 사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laughs> 트럼프 테마주 최대 수혜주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 트럼프가 다 했다 할 정도로 테슬라가 트럼프 수혜주가 맞고, 에이아이 주식들 있고, 팔란티어 요즘 관심들 많으신 팔란티어, 에이아이 인프라 원전 관련 비스트라 올해 대장주죠. 올해 수익률 일 등, 에스앤피 오백에서 일 등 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가스 주식들도 요즘 트럼프의 에너지 패권 수혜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그 외에도 이런 금융이나 소비 관련주들이 있는데 정리 한번 해보면 오른쪽에 키워드로 기억하시면 좋을 게, 앞으로 지금부터 트럼프 이 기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까요에 대한 답으로서는 저는 역시 규제 완화 키워드만 기억하셔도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두 가지인데 규제 완화와 패권 전쟁, 이거 두 가지인데 역시 테슬라 그리고 머스크의 관련주들이 규제 완화 최대 수혜주 중에 하나로 뽑히고 있고, 금융 쪽도 규제 완화, 어, 워낙 우리 은행도 그렇고 증권도 그렇고 금융 쪽이 규제가 빡빡한 산업이잖아요. 함부로 규제 풀어주면 되게 위험할 수 있는 게 돈 굴리고 돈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금융, 테슬라 같은 자율주행 이런 쪽이 규제 완화 관련주고, 또 에이아이는 원래 잘 나갔지만 또 트럼프도 에이아이 하면 또 빠지지 않는 패권 전쟁 주의자이기 때문에 미중 패권 전쟁 처음 시작한 사람이 이천십팔 년 트럼프였죠. 그때부터 에이아이 주목도가 높았었고, 또 에너지 패권도 지금 트럼프가 차지한다 그래서 관련주들이 강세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어 이제 연말 소비 시즌이 시작되는데 제가 뒤에 캘린더 보여드릴 거지만 돌아오는 주는 월화수까지 장이 열리고, 목금부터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 연휴로 미국은 휴장하고 조기 폐장하고 이제 계속 크리스마스까지 연말 시즌입니다. 그래서 연말 랠리가 이렇게 기대감으로 불기도 하는데 소비 관련주들도 좀 오르고 있고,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미중 관세 때리면 관련주들 피해볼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또 관세 전쟁에 영향을 안 받는 청정구역으로 꼽히는 미디어, 넷플릭스, 디즈니 뭐 이런 주식들도 좀 오르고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단기적인 걸 수도 있고 그래서 따로 빼놨습니다. 참고하시라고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주 말고 저는 중소형주가 요즘 좀 관심이 많은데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실제로 요즘 빅테크가 주춤하고 요즘 중소형주, 에이아이에서도 대형주보다 중소형주가 강하거든요. 엄청 많아 보이는데 이게 키워드를 딱 묶어보면요. 일단 제가 또 한번 소개해드린 데스티니 백이라 그래서 디엑스와이지, 요게 이제 스페이스X에 간접 투자하는 걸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시는 요 디엑스와이지 주식이 대선 이후에만 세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엄청나죠? 네, 왜냐면 우주 관련주이기도 하고 트럼프 최대 수혜주인 또 머스크의 사업에 투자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디엑스와이지 우주, 그리고 아이온큐 이런 것도 관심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양자 컴퓨팅 이것도 기술 혁신 유망 이런 쪽이죠. 이제 확실히 트럼프 일 기 때도 중소형주들이 이런 혁신, 규제 완화 이런 것들이 좋았습니다. 로켓랩이라고 하는 우주 관련주도, 발사체 관련주도 좋았고요. 그리고 앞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트럼프 테마주로 감옥 관련된, 미국은 감옥 관련주도 상장이 돼 있습니다. 감옥 관련주도. 그래서 지오, 요건 지난번에 소개드렸으니까 생략하고요. 빨간색으로 표시해놓은 게 암호화폐 관련주, 요즘 가장 핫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요거 비트코인 보유 일 등 기업 이런 것도 있고 뒤에서 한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에이아이 기업들도 중소형주들도 막 들썩거리기 시작하고 암호화폐 채굴 기업, 거래소, 그리고 핀테크 등등 이렇게 중소형주들이 대선 이후로 막 들썩거리기 시작합니다. 조용하다가 올해 상반기 기억해보시면 빅세븐 독주 체제였거든요. 엔비디아부터 해서 조용했는데 제가 이렇게 종목 얘기를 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지금 정리하다가 지칠 정도로 종목이 늘어나고 있다는 게 이제 온기가 퍼지고 트럼프 트레이딩이 이제 중소형주로 많이 옮겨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보시면 우주 혁신기술, 양자 컴퓨팅, 에이아이, 암호화폐, 금융 이런 쪽 다 키워드가 규제 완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규제 완화와 패권 전쟁만 기억하셔도 될 것 같다. 올해 투자하실 때 트럼프 이기는, 제가 트럼프가 얼마나 규제 완화에 진심인 인물인지 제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이슈 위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트럼프가 정말 이제 머스크 밀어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진심으로 하고 있는 우주 산업이죠. 스페이스X 로켓 발사를 직접 가가지고 바쁜 와중에 가서 텍사스까지 가가지고 이제 함께 지켜봤죠. 그래서 이제 밀어주기 하는 거고, 앞에 말씀드렸던 관련주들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번에 이제 미국에 출장 겸 제가 미국 주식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번에 오랜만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미국 서부에 있는 박물관 가가지고 스페이스X 우주선 드래곤도 보고 오고, 그리고 미국에 상장돼 있는 이 로켓랩이라고 하는 중형 발사체, 여기 스페이스X의 경쟁사이기도 하고 미국에 상장돼 있는 우주 관련 기업인데 요것도 이제 스페이스X처럼 한번 쐈다가 다시 되돌려가지고 재사용할 수 있는, 비용 절감하는 거죠. 발사체 한번 날려버리면 그 어마어마한 투자금이 날아가는 거니까 다시 이제 그걸 또 회수해가지고 재사용 가능한 발사체 이런 거 개발하는 게 지금 미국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그걸 가장 이제 잘하고 하는 게 스페이스X고, 이제 로켓랩 이런 회사들도 지금 상장돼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트럼프발 우주산업 기대로 또 같이 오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앞에 제가 넣어놨지만 로켓랩도 구십칠 퍼센트, 트럼프 당선되고만 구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우주의 시대가 또 열릴 거라는 얘기들이 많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계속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주 관련 기업들도 상장이 많이 될 겁니다. 제 생각에는 중소형주들이 이때를 노려서 상장을 많이 할 거고, 그래서 실제로 트럼프 일 기 때도 제가 이때도 유튜브 했을 때 우주 관련 영상을 많이 올렸던 기억이 납니다. 트럼프가 또 우주의 진심인 게, 여기 보시면 트럼프 집권 이전 시기, 요때만 해도 일 년에 뭐 로켓 발사하는 게 열 건도 안 됐었는데 이때 트럼프가 되고 나서 막 스무 건 넘게 올라갑니다. 이때 이제 엄청나게 규제 풀어주고 많이 발사할 수 있게 지원금도 주고 계약도 많이 체결했던 거고, 실제로 미국 대통령 임기 중에 이제 우주 국방 예산, 나사의 예산을 가장 많이 늘려준 대통령이 트럼프 일 기 때입니다. 오바마 때보다, 바이든 때보다 확실히 우주의 진심이고, 어, 그래서 트럼프는 확실히 미중 패권 전쟁의 중요한 영역이 우주라고 계속해서 강조했었기 때문에 우주도 당연히 밀어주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머스크도 지금 신사업 기업들, 테슬라뿐만 아니라 여기 지분율 있거든요. 스페이스X 지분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기업이나 여러 가지 신사업들이 이제 트럼프 이 기 때 수혜를 받으면서 적당히 흑자 전환을 기대가 된다면, 사업성이 나온다면 줄줄이 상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페이스X 상장하면 몰빵 투자한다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머스크의 스타링크 이런 기업들도 적당히 이제 흑자 전환되면 상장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내년에 또 우주나 신사업 이런 규제 완화 관련 기업들, 중소형주들, 혁신 유망주들이 계속 들썩썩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돼서 리포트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소몽 라운지에 업로드 해놓겠습니다. 트럼프가 쏘아올린 민간 우주시장 꼭 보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향후 먹거리가 에이아이도 있지만 크게 봤을 때도 우주도 당연히 저는 미래 먹거리 중에 하나라서 특히 성장주나 미래 먹거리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꼭 보셔야 될 리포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어, 로켓랩이라고 제가 오늘 잠깐 말씀드린 이 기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요거 리포트 같이 올려두겠습니다. 제가 소수 의견에는 공유 드려놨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우주 관련 얘기 한번 정리해봤고, 역시 테슬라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 잠깐, 지금 이제 트럼프가 내각을 막 임명하고 있잖아요. 정부 인사들 임명하고 있는데 바뀌는 사람마다 다 지금 머스크의 우호적인 사람들로 바뀌고 있습니다. 일단 트럼프가 연방 차원에서 지금 테슬라 자율주행 규제 완화하겠다 이렇게까지 말을 선포를 했고, 대놓고 이제 머스크 듣기 좋은 얘기 해주는 거고, 지금 연방통신위원장이라고 있는데요. 요 인물도 머스크 측근으로 교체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사람이 바로 막 로켓 발사하는 규제 이런 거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막 네트워크, 스타링크, 인공위성 쏘는 거 있죠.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지금 머스크가 그동안은 규제 때문에 제대로 못했다고 불만이 많았었는데 아예 트럼프가 머스크 최측근으로 교체해준 겁니다. 대놓고 그냥 머스크 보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렇게 말해줄 정도로 이런 인터넷 인공위성 발사 그리고 로켓 발사 이런 것들이 이제 원활하게 될 수 있는 기대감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도 완전 자율주행 규제 풀어주는 거 바꿔주는데 수혜주고, 스페이스X도 로켓 발사 관련 규제 풀어주니까 수혜고, 그리고 규제론자였던 증권거래위원장 에스이씨 위원장도 이제 사퇴하겠다고 발표했죠. 트럼프 취임식에 맞춰서 내년 일월 이십일 날 자진 사퇴하겠다 밝혀가지고 어, 이 인물은 또 머스크랑 사이가 안 좋습니다. 머스크가 옛날에 트위터였던 지금의 X, 소셜미디어 X를 인수하는데 문제가 있다 이러면서 막 소송 걸고 조사 들어간다 그랬는데 이제 교체되니까 머스크도 이런 소송 걸리는 거에서 지금 자유로워졌죠. 그러니까 전방위로 지금 머스크 사업이나 비즈니스 하는데 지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나 머스크 관련주들이 안 좋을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렸지만 대형주 중에서는 역시 테슬라 상승세가 압도적으로 좋다. 빅테크 중에서는 당연히 일 등이고 에스앤피 오백 종목 중에서도 이 등일 정도로 지금 테슬라가 최대 수혜주로 입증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이제 미국 서부에 이번에 갔다 왔는데 오랜만에 테슬라가 정말 많이 돌아다니고요. 한국도 많이 늘어나긴 했는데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테슬라가 정말 많이 돌아다니고, 사이버 트럭도 이것도 막 이렇게 검은색으로 wrapping돼가지고 멋있어서 제가 찍었는데 진짜 막 색깔별로 돌아다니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지인분 차를 타가지고 미국에서 테슬라 그 자율주행을 체감해 봤는데, 제가 여기 써놨지만 한국에서 이걸 체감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입니다. 제가 테슬람이 아니고 진짜로 자율주행 기술이 이렇게까지 발전했구나를 진짜 한국에 많은 분들이 그걸 느껴보시면은 아, 이게 딱 시야가 좀 더 트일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아직도 안 되잖아요. 근데 미국에 계신 분들은 제가 그냥 지인분 차를 얻어 타고 있었는데 그냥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이 알고 보니까 자율주행 모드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제 지인분이 당연히 그냥 운전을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자율주행으로 운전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자연스럽고, 미국은 기본적으로 거리가 긴데 제가 전혀 느끼지 못할 정도로 그냥 안정적이었고, 주차할 때 뭐 이럴 때도 다 자율주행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 규제가 문제인데 제가 봤을 땐 진짜 과장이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은 이미 테슬라가 다 가지고 있는데 규제가 문제였는데 규제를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풀어주는 순간 어, 이 테슬라 매출이나 영업이익 올라가는 거는 순식간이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그렇게까지 어떻게 보면 트럼프한테 올인한 이유가 있었을 수밖에 없지 않나 싶을 정도로 그런 것들을 좀 체감하고 왔는데, 구독자분들도 뭐 제가 간접적으로 들려드린 얘기지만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이제 테슬라 주주라서 냉정하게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 기술도 좋고 뭐 워낙 현지에서 많이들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너무너무 흔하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테슬라랑 우주 관련주도 얘기해봤고, 암호화폐 요즘 너무 핫하죠. 지금 뭐 달러로 십만 달러 가까이 근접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십만 달러면 환율 천사백 원 곱해보면 원화로 일억 사천만 원에 육박한다는 얘기인데요. 와, 참고로 트럼프 당선 이후에 비트코인이 사십 퍼센트 올랐는데 주요 자산 순위 매겨봐도 대형 자산 중에서는 당연히 압도적으로 테슬라가 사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비트코인도 사십 퍼센트 딱 둘이 동시에 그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은 더 많이 레버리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말로만 그렇게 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 장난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역사상 처음으로 백악관의 암호화폐 부서를 신설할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요. 그래서 코인베이스 씨이오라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린 그 거래소 있잖아요. 코인 거래소. 우리나라로 치면 업비트, 빗썸 같은 씨이오를 불러다가 아, 누구로 이 암호화폐 부서의 전담 직원을 하면 좋겠냐, 뭐 네가 할래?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막 논의도 하고 되게 진심인 거죠. 이 코인의 진심인 대통령인 겁니다. 이게 말로만 끝날 수도 있는 건데, 이제 거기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동안 암호화폐 대체적으로 규제론자이고 약간은 강하게 규제를 많이 걸었던 에스이씨 현직 위원장 게리 겐슬러라는 분이 결국은 이제 트럼프 취임식에 맞춰 사임한다, 자진사퇴 한다고 밝혀서 규제 완화론자로 바뀔 거라는 기대감 덕분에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점에 거의 십만 달러 다 돼가고 있고 올해 수익률 백삼십 퍼센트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래서 진짜 역시 규제 완화론자로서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행보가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기대감도 붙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죽하면은 트럼프 본인이 <laughs> 암호화폐 사업에 진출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참 미국은 독특합니다. 대통령이 상장회사도 가지고 있고 거기에 이제 자기가 암호화폐 신사업도 진출할 수 있다는 게 더 놀라운데, 이 트럼프 미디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상장돼 있죠. 이 트럼프가 대주주예요. 심지어 지분율 오십칠 퍼센트, 디제이티라는 ticker를 가진 트럼프 미디어라는 회사가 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암호화폐 하려고 상표 출원까지 했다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제가 보니까 제가 상표 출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제가 소수몽키인데 소수몽키 코인 파이 보시면 트럼프 미디어 브랜드가 트루스 소셜이라는 브랜드거든요. 트루스 소셜. 그러니까 이제 근데 암호화폐 결제 처리 플랫폼 상호명이 트루스 파이예요. 그러니까 소수몽키 파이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 결제할 수 있는 플랫폼을 이제 상표 출원을 해놓은 겁니다. 제가 특허 등록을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야, 이거 트럼프 본인들 사업하려고 그러나 막 이 정도로 진심이죠. 아주 그냥. 그것뿐만 아니라 트럼프 가진 회사가 아예 거래소를 인수한다라는 이제 썰까지 나와가지고 외신에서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보도해가지고 막 관련주가 급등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 트럼프가 하는 행보가 야, 이게 말뿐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진심이 느껴지니까 좀 더 봐야겠지만 트럼프가 공약으로 내세웠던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 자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금이나 기름, 석유같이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게 옛날부터 나온 말인데 새로운 말은 아닌데 이제 공약 중에 하나가 이건데 정말 현실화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니까 지금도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미국이 본격적으로 매집하기 전에 이미 뭐 사고 있다고도 하시는 분도 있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이렇게 공식적으로 뭐 전략자산으로 매집하기 전에 빨리 사놔야 된다 막 이렇게 하면서 점점 이제 개인분들도 관심도 높아지고 포모도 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규제 완화라는 범주 안에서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 규제 다 풀어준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코인 관련주, 요즘 이제 한국인들이 가장 관심 많은 주식이 뭐냐? 테슬라 아닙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한국인 거래 일 위, 압도적 일 위. 지금 뭐 전 세계 단타 트레이더분들 다 여기 있습니다. 요거에다가 롱 베팅, 숏 베팅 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게 올해만 오백육십칠 퍼센트, 여섯 배 오른 코인주인데요. 닷컴 버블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오늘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비트코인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씨이오가 직접 내가 닷컴 버블도 겪었던 사람인데 이천이 년 칠월에 바닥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 주식이 영 점 사 불까지 폭락했었는데 그때도 구십구 퍼센트 빠졌거든요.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그거 견뎌낸 분입니다, 이분이. 근데 지금은 사백이십일 점 팔팔 불이다 라고 자기도 글을 올렸습니다. <laughs> 자기가 봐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그런 걸까요? 아무튼 뭐 주가에 대한 평가를 한 건 아닌데 지금 이 정도로 뜨겁게 지금 관심이 많이 심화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참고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이 기업의 씨이오가 비트코인을 언제 언제 샀는지 보여주는 차트인데, 보시면 오르든 내리든 오르든 내리든 계속 삽니다. 그냥 우리 마치 월급의 일부를 에스앤피 오백에 적립식으로 넣듯이 그걸 디씨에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냥 매달 적립식으로 오르든 떨어지든 사는 거를. 근데 이분은 전략이 이제 그걸 비트코인에다 한 거죠. 회사 돈으로. <laughs> 그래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지금도 일억 원을 돌파하고 있는데 원화 기준으로. 그래 또 샀다고 자기는 계속 산다는 기사가 나오죠. 아마 이제 지금 가장 뜨거운 주식입니다. 그래서 올해 여섯 배. 그리고 로빈후드라는 거래 플랫폼, 코인베이스 거래 플랫폼 이런 것들도 주가 강세에 코인이 연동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본 적 없었던 수준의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코인 자금 불장이었다라는 거는 귀엽습니다. 이제 그래프의 표현도 잘 안 됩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블랙홀처럼 아마 우리나라 젊은 투자자분들은 지금 주식 안 하고 다 코인으로 넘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국내 주식 할 바에는 코인으로 다 가 계시지 않을까. 그 돈 다 빨아들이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정도로 뜨겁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코인뿐만 아니라 이번에 재무부 장관하고 상무부 장관 가장 중요한 두 인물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그리고 자주 보게 되실 분들이 바로 재무부 장관하고 상무부 장관인데요. 이 사람들 전부 다 월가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트럼프가 월가 친화적이고 규제 완화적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인데, 현직자들 다 채용하는 겁니다. 실무를 봤던 분들. 그래서 재무부 장관도 헤지펀드 현재 창업자이자 씨이오 현직에 있는 분을 데려와서 앉힌 거고요. 트럼프 경제 고문이기도 했지만 예전에 월가에서 최소한 몇 조 원씩 다 굴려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또 실력자들이고 실무에 능한 사람들이고, 상무부 장관도 월가 투자은행 씨이오, 지금 사십 년째 씨이오로 재직 중인 월가의 또 실력자 데려와가지고 상무부 장관 이렇게 앉힌 건데, 이런 분들이 다 이제 월가에 엄청 친화적이겠죠. 월가에 다 있었으니까 이 네트워크가 장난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제 금융주, 핀테크, 코인주도 마찬가지고 이 두 인물도 다 코인에 엄청 친화론적인 입장을 밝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래서 지금 금융주나 그런 핀테크가 들썩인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럼프가 일 기 때도 그렇게 했거든요. 금융주 규제 다 풀어주고 월가의 그런 은행이나 이런 데에서 돈을 더 쉽게 굴릴 수 있게, 그러니까 어려운 말로 자본 조달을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자본 조달 부담을 축소해 줄 수 있게 이런 것들을 해주고, 엠앤에이 막 이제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 이런 큰 월가 대형 기업들이 이런 작은 기업들이 인수합병할 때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틀어 막았었는데 다시 늘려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뭐냐면 반독점이나 엠앤에이 조사 들어갔던 기업 수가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렇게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트럼프 때는 조사 안 했고 바이든 행정부 때 막 이제 너네들 지금 인수합병 하려는 거 다 규제다 하지마 이렇게 조사를 했던 기업들이 높아졌다라는 차트인데, 트럼프 때는 요걸 이제 많이 줄어든다는 기대감이 들겠죠. 그래가지고 금융주나 대형 중소형주 다 들썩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겁니다. 이번에 예산관리국장을 임명했는데 이제 미국 나라 살림 책임지는 예산관리국장을 트럼프 일 기 때 했던 사람을 다시 재임명을 했는데, 이 사람은 말하는 게 규제가 하나 생기면 나는 네 개 폐지한다. 속된 말로 규제가 뭐죠? 이런 사람입니다. 엄청 풀어주는, 그래서 비용 절감 규제 완화 전문가로 이름이 난 사람인데, 트럼프가 이런 사람들을 계속 임명하고 있는 거에 지금 주식시장은 되게 좋게 반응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또 규제를 풀어주겠구나. 그 최대 수혜 분야가 금융이니까 지금 오르는 주식들의 금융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쭉 하다가 이 사진이 기억이 나서 가져왔는데요. 이게 제 생각에는 구독자분들께서 아, 트럼프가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요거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트럼프를 가장 잘 보여주는 한 장의 사진 중에 하나인데, 이게 언제냐면요, 트럼프 일 기 때 이천십칠 년에 찍었던 사진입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지금 트럼프가 뭐 하고 있는 거냐면요, 백악관 공개 행사에서 규제를 다 없애버리는 세레머니를 한 겁니다. 이게 뭐라고 말하냐면은 여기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연방 규정집에 약 이만 페이지짜리의 규제가 있었는데 지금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십팔만 페이지가 넘는다 해서 가위 들고 잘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구백육십 년 수준 아래로 돌아가고 있으며 꽤 빨리 그 수준에 도달할 것입니다라고 그 당시에 트럼프 이 년차 들어가는 날에 보고서 공개하고 이 규제 완화 행사까지 열 정도로 엄청 진심인 인물입니다. 이런 것들이 월가에는 상당히 좋게 작용을 해가지고 그때도 증시가 되게 호조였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금융주들도 좋았고 빅테크도 좋았고요. 규제를 좀 풀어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규제 완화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 이런 인물이다 라고 느끼실 수 있게끔 대표적인 사례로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트럼프 일 기 때는 하려고 했었는데 반대파들이 많아가지고 못했던 것들이 많은데, 트럼프 이 기 때는 지금 공화당이 싹쓸이 해가지고 더 강경하게 트럼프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와 다른 점은. 그래서 트럼프 지금 당선 이후에 어떤 주식들이 왜 오르는지 같이 한번 얘기해봤는데, 이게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이렇게 키워드 위주로 기억해 두시면은 어떨까 싶어요. 규제 완화에 진심인 사람이다. 그리고 패권 전쟁에 진심인 사람이고 미국 아메리카 퍼스트에 진심인 사람이다. 그래서 중소형주들도 다 키워드가 지금 규제 완화 관련주들이 대표적으로 오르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표는 제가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해서 카페에도 올려놓고 영상으로도 한 번씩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대선 이후에 어떤 주식들이 계속 오르는지 계속 관리해야겠죠. 어, 당선 이후에 트럼프 수혜주들이니까 요거 모니터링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캘린더 참고해 주셔야 될 게, 돌아오는 주 영상 보시는 시점은 추수감사절, 미국의 이제 연휴입니다. 그래서 목요일날 추수감사절 연휴로 휴장을 하고요. 그러니까 월화수 열리고 목요일날 문 닫고 금요일날은 열렸다가 새벽 세 시에, 한국 기준 새벽 세 시에 조기 폐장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그래서 이제 많이들 휴가 가고 놀러 갑니다. 그래서 이 십일월, 십이월은 증시가 좀 조용한 편이고 거래도 많이 줄고, 그래서 악재보다는 그냥 증시가 조용히 올라간다 이래서 연말 산타랠리, 크리스마스까지 별 이슈 없다 이렇게 해서 십일월, 십이월은 보통 증시가 나쁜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일단은 봐야겠죠. 그래서 연말 소비 시즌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캘린더로 물가 발표 수요일이 있는데 크게 영향 없을 것 같고, 목금 거의 휴장, 조기 폐장이어가지고 증시가 크게 변동이 엄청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대체적으로 캘린더 참고해주세요. 자, 다음으로 드디어 미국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계산해보니까 무려 이 년 육 개월 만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이었고, 이제 금리가 내려오기 시작하는, 여기 제가 이제 보여드린 그림에 따르면 요 구간, 금리 인하에 해당하는 구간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가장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 궁금한 거는 금리 인하 이런 사이클에는 어떤 주식을 얼마만큼 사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담아놓은 게 제가 올해 출시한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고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요즘 또 경기 둔화 우려, 중간중간 변동성도 커지는 구간인데, 이게 지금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는지 진짜 위기가 시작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스스로 구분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누구는 이렇다고 하고 누구는 저렇다고 하니까 지금 뭔가 진짜 시장 조짐이 좋지 않은가를 판별해주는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위기 예언가 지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금리 인하 사이클과 또 중간중간에 찾아오는 조정장에서 스스로 이제 찐 위기인지 가짜 위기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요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담아놨으니까 나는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공부해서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미국 주식 투자를 십 년 가까이 해오면서 구독자분들이 어떤 것들을 특히나 궁금해하시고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 위주로 이 강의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더보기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